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지난주 그 영상 가운데 엘리타에게 그 들려줬던 그 음성 You are someone very special 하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그 메시지가 되게 이렇게 마음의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넌 아주 특별한 존재야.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특별한 존재로 만드시고 또 특별하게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여러분 다 믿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특별하게 우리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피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고, 여러분 우리의 DNA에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DNA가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생각해 볼 때 인생은 참 모순덩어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육체는 아주 극명한 그런 한계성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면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여러분, 인간은 육체가 원하는 것이 있고 또 그 마음에 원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녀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 얼마나 우리가 죄성이 많고 거짓이 많고 그리고 포악하고 그리고 욕심이 많았었는지, 정말 진노의 자녀가 맞죠. 죄의 자녀가 맞죠. 저주의 자녀가 맞습니다. 이런 죄와 저주, 우리가 비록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이 죄와 저주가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를 넘어뜨리며 정말 우리를 낙심하게 하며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소망을 갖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죄와 저주의 그런 그 두 얼굴을 가지면서 살아갈 때가 있지만 반드시 그러나 확신하는 것은 주님께서 언젠가 반드시 우리를 거룩한 모습으로 변화시키시고 그리고 거룩한 그러한 장소에 서서 내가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데 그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신 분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거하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동질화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나는 너 안에, 너는 내 안에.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유명 드라마에서 나온 그런 문장이 아닙니다. 내 안에 너 있어. 너 안에 나 있어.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이렇게 거하면서 서로 같은 동질화가 되기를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그리고 또 그렇게 원하시는데, 여러분, 궁극적으로 이것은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말씀이 육신 안에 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말씀에 대단히 집중합니다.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말씀만 아는 것으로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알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그 말씀이 두 번째는 들어와야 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육체가 예전에는 죄와 허물 가운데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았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말씀에 거하는, 말씀을 이루는, 말씀이 육신으로 거하게 되는 그런 삶, 그것이 바로 진정한 믿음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그 믿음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다. 제가 새롭게 이제 회사에 이제 다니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예전에는 연구, 개발, 설계 이런 일들을 주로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을 원래 전공은 이제 레이저 홀로그래피로 계측 제어하는 그런 분야를 제가 전공을 했고, 그리고 이제 연구하는 그런 설계하는 이제 그런 일들을 이제 한 10년 정도를 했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주의 종의 부르심을 받고 또 선교의 사역, 교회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한 10년 정도 그 일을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하나님께서 제가 다시 그런 일터로 어떤 직장으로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저를 이끄시는 그 부르심에 따라 제가 이제 직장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음성인가, 첫 번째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경력이 지금 그런 일을 예전에 그런 저희 전공을 했던 것이 지금 10년 전 일이라서 10년 만에 다시 그렇게 나아가는데, 첫 번째는 누가 나를 써주기는 할까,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다시 그 일을 한다고 해서 다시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나님 안에는 불가능이 없는 것이 지금 10년의 경력 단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써주는 회사가 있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지금 이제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그곳에서 제가 원하는 그러한 조건을 또한 다 이렇게 맞춰줘서 저를 이제 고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불가능한 것에 그 도전에서 정말 하나님의 엄청난 기적을 지금 경험하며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제 엄청난 책임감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뭐 사실 월급만 받으면 됐고 그냥 조금 그냥 형식적으로 좀 일만 해주면 되지 하는 좀 책임감 없는, <laughs> 솔직히 책임감 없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이번에 이제 직장을 다시 가게 되니까 정말 두렵고 떨리는 것이 뭐 내가 일을 못하게 될까봐, 그래서 뭐 엄청난 수치를 당할까봐 그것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가 이곳에 부르심을 받아서 정말 이곳에서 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예수님, 그 사명을 최고로 정말 이룰 수 없는 사명을 감당하신 그 예수님을 이제 아는 자로서 정말 이곳에서 내가 그 일을 이루어야 하는데 하는 그런 책임감이 저에게 정말 엄청나게 다가왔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아담을 택하시고 아담을 부르셨을 때 에덴 동산이 부흥발전 그리고 천국화되는 것은 아담에게 달려 있었고, 또 동시에 에덴 동산이 폐쇄되고 또 어떻게 보면 멸망해버리는 그러한 결과도 아담에게 달려 있었는데, 아담은 전자보다는 후자를 택해서 그가 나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책임은 사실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곳, 나에게 맡겨주신 그 동산을 부흥 발전시킬 것인가 아니면 멸망하게 할 것인가. 저는 제가 지금 이제 나아가고 있는 그 회사에 어떻게든 이 회사가 부흥되고 발전되어서 정말 직원들이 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건 당연한 일이거니와 그들이 천국을 경험해야 하며, 또한 회사는 또 무조건 잘 되는 것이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회사가 정말 잘 돼야 하는데, 이 회사가 인정받아야 하는데, 이 회사가 정말 많은 자들에게 그러한 칭찬을 받아야 하는데 하는 그런 아주 책임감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삶을 이들 앞에서 분명히 증명하고 나타내야 하며, 그리고 저와 함께 일하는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적을 경험하며 또 하나님의 진짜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책임감이 또한 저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맡겨주신 이곳, 이 동산, 그리고 저에게 맡겨주신 이 장소에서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막중한 그런 마음의 그 기쁨을, 소명감을 가지고 근무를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근무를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비단 이것은 저뿐만이 아니고 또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부탁을 드리고 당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들이 있는 장소는 그냥 아무나 들락거리고 그 사단의 그런 헛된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서 있는 그곳은 여러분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자들이 구원을 받아야 될 장소이고 생명을 얻어야 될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에 보내신 것은 애굽의 종살이를 시키려고 보내신 것이 아니고 애굽을 구원하고 그리고 요셉의 아버지와 그 가문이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요셉을 애굽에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은 정말 모세를 고생시키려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말 거듭나게 되는 그 지도자로서, 그 인도자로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길 원하십니다. 아직 그러한 소명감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뜻을 우리가 온전히 모른다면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을 것이로되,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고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그 약속의 땅으로 소명의 장소로 이제 나아가게 된다면 우리가 나아가는 곳 그 어느 땅마다 분명히 사망이 변하여 생명이 될 것이며 가난이 변하여 부유함이 될 것이며 정말 저주와 실패와 악독이 가득한 땅이 행복한 땅으로 복된 동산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준 그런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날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말씀이 육신에 거하는 기적을 여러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하얀 종이에 쓰여진 글씨 혹은 입으로 암송되어지거나 머리에 암기되어지는 그런 말씀의 차원이 아닙니다. 그런 그 로고스의 말씀의 차원이 아닙니다. 반드시 그것이 우리의 육신 가운데 거해하며 그리고 그것이 현실로 나타나야 하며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성취되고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다 약속이라고 성경에 일컬어져 있으며 또한 그 약속은 전부 다 성취되어졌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입니다. 오늘 그 말씀을 받은 우리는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반드시 성취되어지도록 여러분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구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우리가 쫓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추구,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다. 말씀이 육신이 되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도 반드시 그 일이, 그 진리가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저 말씀 오늘 하나 한 절 암기했다 그래서 기뻐하며 집안에서 <laughs> 커피 한 잔 마시고 여러분 이렇게 살 것이 아니고 오늘 말씀 한 구절을 내 삶에 이루어내다 하는 그 기쁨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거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질 때 여러분 세상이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원수들이 변화되어서 우리의 친구가 되고 그리고 정말 구원의 기쁜 소식이 곳곳에서 들려오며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그 놀라운 기적의 중심에 그 현장에 여러분 우리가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그리고 남은 2018년 이제 4개월 남았는데 남은 4개월 동안도 여러분 예수님을 쫓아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지는 그 기적에 여러분 동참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